최신 지구촌 소식 만나보는 글로벌 리포트 시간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의 한경제 기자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참 우리 기업도 그리고 일본 기업도 미국 기업까지도 다들 힘들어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특히 그중에서도 고민이 깊어진 회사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저도 일이 많아졌어요. 제가 국제부에 있잖아요.
<laughs> 예.
미국 실적 시즌이 계속 전개되고 있는데 그 컨퍼런스 콜을 보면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관세 때문에 우리 실적이 불투명하다 이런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예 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전망을 포기한 기업들도 있고요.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건 생산을 하는 건 좋다. 대신에 미국에 와서 생산을 해라. 이러한 메시지인데 이게 불가능한 회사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잘 아는 나이키입니다.
나이키요? 이거 의외네요. 저는 불가능한 회사 그러면 뭐 팍스콘 같은, 그러니까 휴대폰 같은 건 좀 제조가 어렵잖아요. 그런 거는 부품 구하기도 어려워서 미국 이전이 어려울 것 같은데 신발과 옷은 좀 쉽지 않을까요?
저도 처음에는 신발 만들고 옷을 만드는 건 자동화가 가능한 영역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바느질처럼 단순 반복적인 작업을 로봇이 의외로 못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나이키도 저처럼 생각을 하고 로봇을 실제로 들여왔던 적이 있대요.
네.
2015년에 나이키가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런 아시아 지역에서 생산하던 것을 아메리카 대륙으로 옮기기 위해서 멕시코에 자동화 시설을 하나 세웁니다. 그래서 이 자동화를 통해서 기계로 신발을 만들 수 있다면 인건비가 절약되겠다. 우리 마진도 높이고 좀 유통망도 가까운 곳에 두면서 좀 이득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해보니 마음대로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2019년에 조용히 이제 종료 수순을 밟아요. 왜냐하면 운동화가 기계로 만들기 어려운 그런 품목이라고 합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가네요. 신발이면 좀 쉬워 보이는데 이게 뭐가 그렇게 어려운 거죠?
네, 제가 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신발의 구조가 굉장히 복잡한데요.
예.
많은 분들이 수제화를 직접 맞춰서 신지는 않으시기 때문에 잘 와닿지 않으실 수 있는데 우선 운동화의 소재를 생각해 볼게요. 부드럽고 좀 소재가 되게 얇잖아요. 특히 러닝화 같은 경우에는 가볍고 튼튼하면서 방수도 돼야 되고 하니까 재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제조 과정에서 온도에 따라서 천이 늘어나기도 하고 또 신발 바닥을 말하는 그 솔 부분은 모두가 같은 모양을 갖고 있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성품들을 로봇이 정확히 붙여줘야 되는데 이 작업에서 사람의 손이 훨씬 낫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신발 밑창과 그 발등을 감싸는 윗부분을 정확하게 결합을 해줘야 되는데 이 작업조차 로봇에게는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네.
왜냐하면 밑창을 이제 고정하고 위에 천을 덧대려고 하는데 자꾸 밀린다는 거죠.
네.
로봇이 작업을 하다가.
네네.
그리고 이 전자제품과 달리 이 신발은 각 부품이 표준화되어 있지 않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이 일관되게 다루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최근에 저희 회사에서 나이키의 수탁 생산업체랑 인터뷰를 했는데 이곳이 꽤 중요한 업체입니다.
네.
나이키 본사 R&D 직원이 상주하는 그런 중요한 업체인데요. 여기 대표님 말씀이 나이키의 신발을 납품하려면 까다로움을 견딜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말이 뭐냐면 이 까다로운 다루기 어려운 화학 소재를 정교하게 다룰 줄 알아야 되고 또 복잡한 공정을 제대로 수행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나이키가 시즌별로 한 150여 종의 모델을 생산한다고 해요.
예. 네.
그럼 이거를 그 종류당 22개 사이즈를 생산한다 치면 총 3,300종을 오차 없이 빠른 시간 내에 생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로봇을 들이는 것보다는 사람의 손으로 하는 게 아직은 낫다, 이러한 설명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이키는 제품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하고 자주 바뀌잖아요. 물론 스테디셀러 제품도 있기는 하지만 한 시즌에만 한 100개 이상의 그런 모델이 나오거든요. 그중엔 신상품도 있고 또 리뉴얼된 제품도 있으니까 이 로봇의 세팅을 계속 계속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봇이라는 게 소품종 대량 생산 시절에는 적합했겠지만 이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는 나이키에게는 로봇의 효율성이 오히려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웃픈 얘기도 있었는데 그 로봇이 나이키 로고를 신발에 붙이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훈련을 시켰대요.
네.
그 작업을 8개월에 걸쳐서 결국 성공을 했는데 본사에서는 그 사이에 다른 디자인을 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그 부착하려고 노력했던 그 신발이 그 로봇이 더 이상은 쓸모가 없게 된 그런 상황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예. 쓸모가 없는. 네.
그래서 나이키가 자동화 실험을 통해서 인력을 줄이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예상보다 2배나 많은 인력을 투입하면서 점점 이 효율성이 떨어지고 영업 비용만 늘어나는 그런 결과가 있었고요.
예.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2019년에 끝나고 요 당시에 언더아머와 아디다스도 비슷하게 자동화 실험을 하긴 했는데 역시 실패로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요 당시에 그 언더아머 혁신부문 부사장이었던 사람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건 마치 현대적인 공정이라기보다는 포드사의 모델 T 생산 라인에 중세 구두장인의 작업들을 합쳐놓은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포드의 모델 T 라인이 20세기 초에 대량 생산의 대표적인 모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공장에서 자동차를 쿵쾅쿵쾅 찍어내는 이 대량 생산의 대표격과 그다음에 정말 섬세한 손길로 구두를 만드는 중세시대 구두장인의 그 특성이 결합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그만큼 신발을 로봇이 만들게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다. 이러한 비유였겠죠.
아, 그렇군요.
미국 내로 제조업을 다시 부활시키자, 이게 의지만 갖고 되는 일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확 드는데, 그래도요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휴머노이드 로봇에 인공지능에 뭐 스마트 팩토리에 이런 시대인데 나이키가 이 자동화를 계속 포기할까요?
포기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분명히 한계는 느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키가 늘 디자인 다양성을 중시해 온 회사잖아요.
네.
그런데 자동화는 단순한 제품에만 잘 맞으니까 이게 아다리가 안 맞는다고 하나요?
<laughs>
<laughs> 그런 상황에 놓인 거죠. 당시에 자동화 프로젝트를 맡았던 나이키 담당자도 이번 경험은 겸손을 배웠던 시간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아직은 사람 손이 좀 더 섬세했습니다. 이런 표현이었겠죠.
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발표한 상호관세를 보면 90일 유예를 하긴 했지만 아시아에 대한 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나이키는 인건비, 자동화 기술, 소비자들이 원하는 디자인 이 모든 요건들을 만족시키려면 그리고 동시에 트럼프 행정부의 그런 요구까지 만족시키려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디자인을 포기한다면 자동화가 가능하겠지만 또 브랜드 정체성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디자인을 쉽게 포기할 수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디자인 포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디자인을 포기한다면 어떡할까?
<laughs> 예.
<laughs> 그럼 미국에서 생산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아시다시피 신발 제조라는 산업은 노동 집약적입니다. 이 노동 집약적이라는 게 뭐냐면 기계를 들일 바에는 사람의 손으로 하는 게 더 생산성이 높다는 그런 의미인데 이 산업을 미국과 같이 고임금 국가에서 수행한다?
네.
저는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실제로 수치를 찾아보니까 2022년 기준에 베트남의 제조업 노동자 연봉이 4,783달러였거든요.
네. 네.
근데 미국은 주 40시간을 근무한다고 쳤을 때 5만 달러가 넘습니다. 그럼 대충 계산만 해봐도 인건비가 10배 정도 차이 나는 거죠.
와. 그렇네요.
그러니까 결국 나이키는 지금 난제에 직면한 겁니다. 디자인 다양성과 브랜드 정체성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도 생산 비용도 관리해야 되고 또 트럼프 행정부의 높은 관세를 감안을 하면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기가 더 어렵지 않을까.
네. 음.
앞으로 이 해법을 찾아야 나이키가 좀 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에는 먹거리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국인들이 단백질에 집착하고 있다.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네, 미국을 요즘 미국인들의 식습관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대단백질 시대다.
네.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은데요.
어.
단백질 과자, 아이스크림, 사탕, 심지어 물까지 이렇게 단백질이 들어간 제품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월지의 조사에 따르면 작년 한 해에 프로틴, 그러니까 단백질이라는 그 용어를 포함한 브랜드의 명이 재작년 대비 2배 많이 출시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식품 기업들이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그냥 과자칩입니다 했다면 지금은 단백질 과자칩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을 새로 내고 또 홍보한다는 거죠.
또 민텔이라는 시장 조사업체가 식료품 중에서 최근 1년간 가장 빠르게 성장한 항목이 뭘까 조사를 해봤더니 고단백 제품들, 그러니까 1회 제공량당 한 25g 이상의 단백질을 포함한 고단백 제품들이 굉장히 빨리 또 많이 성장을 했다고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인들의 단백질 섭취가 과잉됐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는데 왜냐하면 보통 성인이 하루에 섭취해야 되는 단백질의 양이 자기의 체중 킬로그램당 0.8g 정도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60kg의 성인은 하루에 48g의 단백질을 먹어주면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그런 고단백 음료든지 사탕이든지 이런 음료 한 병에 달걀 몇 알에 간식 몇 개에 소고기 한 끼 이러면 금방 권장량을 넘길 겁니다.
네. 이렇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인구 얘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겠는데요.
예.
베이비붐 세대가 노화가 시작됐다. 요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노화랑 단백질 섭취와 관계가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베이비붐 세대가 한 60에서 70대 사이의 인구거든요.
예.
이분들이 노화로 근육량이 줄어든 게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 근육량이 줄어드니까 단백질 섭취를 좀 더 신경 써서 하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된 거죠. 그리고 베이비붐 세대가 세계 인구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니까 동시에 단백질 시장도 이렇게 커지는 거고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최근에 그 비만 치료제라고 하는 그 위고비나 오젬픽 같은 비만 치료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이 늘었잖아요.
예.
근데 이 약물을 복용하면서 체중이 줄어들다 보면 근육이 함께 빠질까 봐 이 단백질을 챙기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코로나19가 좀 특별한 영향을 줬어요. 코로나19 이후에 사람들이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신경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SNS에 내가 오늘 하루에 챙겨 먹은 단백질의 양을 인증하거나 아니면 우리나라의 그 오운완 챌린지처럼 난 오늘 이만큼의 건강한 식단을 먹었다 이런 거를 인증하는 게 대세가 됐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자신의 먹거리에 신경을 쓰는 사람들이 늘다 보니까 좀 좋은 영양원, 단백질에 대한 관심이 늘었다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야, 이것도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어요. 제 주변에 적지 않은 분들이 앞으로 미래는 채식이다. 그래서 비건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게 트렌드가 될 거다 해서 비건 관련한 회사도 차리고 이런 분들까지도 심지어 있었는데 이거 오히려 고기 소비가 준 게 아니라 늘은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 자체가 미국에서도 굉장히 화제였는데요. 사실 저도 생각해보면 한 지난 10여 년 정도를 돌이켜봤을 때 육식을 그렇게 권장하는 분위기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붉은 육류를 특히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좀 해롭다.
그리고 뭐 소를 키우기 위해서 그 소를 키울 때 오히려 메탄가스가 분출되면서 지구 온난화를 가속화한다. 또 동물권 이슈도 있었죠.
네.
동물의 인생을 인간에게 먹히기 위해서 그 한 평생을 바쳐야 한다는 게 이건 동물 학대와 다름없지 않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미국에서 또 전 세계에서 육식의 소비가 줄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사이에 말씀하신 것처럼 비건 음식이 대중화가 됐고요. 또 기술이 발전하면서 배양육도 등장했어요.
음.
그래서 고급 레스토랑뿐만 아니라 일반 식당에서도 비건 옵션을 제시하고 또 비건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미쉐린 스타 식당들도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지난해에 팔린 고기의 그 매출을 보니까 1,046억 달러어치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해요.
음.
이거를 원화로 환산해 보면은 150조 원이고 단순하게 미국 인구 3억 5천 명으로 나누면 인당 1년에 고기를 43만 원어치를 소비한다 이런 계산이 나오는데 이것이 일시적인 현상은 아니라는 게 미국 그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네. 음.
미국의 육류 가공단체가 발표한 보고서를 보니까 미국인들은 팬데믹 이전 대비 고기 섭취량을 7% 정도 늘렸다고 해요.
어.
그리고 고기를 덜 먹겠다 이렇게 대답한 응답자의 비율이 5년 만에 가장 낮았던 22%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미국인의 고기 사랑이 다시 시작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제가 알기로도 미국인들은 원래부터도 고기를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는 말씀이고요. 미국은 스테이크의 본고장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예.
특히 서부 개척 시대를 거치면서 카우보이 문화와 함께 소고기 산업이 발전했고요. 또 이 과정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는 스테이크가 대중화됐습니다. 그리고 1970년대에는 패스트푸드점이 급성장하면서 고기 소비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이러다가 2000년대, 2010년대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강, 환경, 동물권 이런 이슈로 채식이 부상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2020년쯤에는 미국인들의 섭취하는 고기 양이 줄어드는 현상이 실제로 관찰이 돼요.
예.
그리고 미식 콘텐츠를 다루는 유명한 요리 웹사이트 에피큐리어스라는 곳이 2021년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소고기를 향후 콘텐츠에서 제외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아, 이제 채식이 좀 많이 대중화되겠구나.
네.
육류 소비가 확실히 줄어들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 단백질에 대한 인식이 바뀐 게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는 근육을 유지하려면 단백질을 먹어야겠다.
예.
단백질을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 아, 고기를 먹는 것이구나. 이런 인식이 퍼지면서 육식파의 시대가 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또 한 가지 이제 코로나19 이후 뭐 물가 급등 이런 건 영향을 안 미쳤습니까?
영향을 미쳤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물가가 급등하면 고기의 소비를 줄일 것 같은데 오히려 이 과정에서 고기 섭취가 늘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무리 미국 고기가 한국보다 좀 저렴하다고는 하지만 미국에서도 고기 가격이 오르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음. 예.
왜냐하면 뭐 소고기나 닭, 그러니까 소나 닭, 돼지를 기르는데 드는 비용이 뭐 사료값 상승과 기타 인플레이션 때문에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런데도 가공식품과 비교를 하다 보니까 뭐 가공식품에 비싼 돈을 주고 살 바에는 차라리 원물을 사서 요리를 해서 직접 구워 먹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소비자들이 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공식품 가격이 급등하니까 차라리 가성비 좋은 영양원은 고기겠구나.
네.
이런 생각이 확산했다는 거죠.
아, 예.
그래서 예전에는 치킨 너겟이나 즉석식품으로 끼니를 때우던 사람들이 이제는 아, 통닭 한 마리 사서 요리해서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조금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겠구나. 이러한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어찌 보면 우리의 예상과 달리 이제 다시 고기로 돌아간 것 같은데 이 열풍은 계속 될까요?
네, 저는 이 흐름이 단기간에 바뀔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미국은 다른 나라와 달리 이 단백질 공급량을 거의 동물성 단백질에서 충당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미국이 실질적으로 육류 단백질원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예.
중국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중국은 2010년부터 10년 동안 단백질 공급량이 한 15g 정도 증가했다고 해요. 이 중에 3분의 2가 식물성 제품에서 왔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늘어난 단백질 섭취량의 대부분을 식물성에서 충당한 거죠. 반면 미국은 5g 정도 증가했는데요. 그 공급원이 대부분 동물성 단백질이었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미국 식문화에 이미 육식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으니까 대체 단백질원으로 뭐 콩이든 아니면 다른 대체육을 시도해봤지만 입맛에 잘 맞지 않았던 탓인지 이 고기를 덜 먹자는 캠페인이 있었을 때에도 사람들이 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 섭취를 늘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네. 음. 예. 어찌 보면 오랫동안 익숙해진 식문화 이것 때문에 잘 바뀌진 않나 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운동하는 사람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이 늘어날수록 단백질 수요는 탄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에 미국에서는 운동의 트렌드가 바뀌었다고 해요. 남성분들은 주로 운동을 좀 꾸준히 주기적으로 하는데 여성과 고령층들도 이 헬스장에 좀 더 자주 나가고 평상시에도 운동량을 늘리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났느냐.
음.
이 여성과 고령층이 근력 운동을 확대했다고 합니다.
네.
옛날에는 이분들이 주로 유산소 운동을 했는데요.
예.
이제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중심으로 운동 루틴을 짠다고 해요.
예.
그래서 2021년 이후에 구글에서 유산소 운동 검색량을 봤더니 매년 평균 3%씩 감소하고 있거든요.
반면에 근력 운동에 대한 관심은 6% 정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그 홈트레이닝 용도의 뭐 실내 자전거와 러닝머신을 파는 펠로톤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이 업체도 최근에 웨이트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추가했다고 해요.
음. 예.
그러니까 탄탄한 몸에 대한 동경이 육류와 같은 단백질 섭취와 또 근력 운동 트렌드를 만들고 있는 거죠.
이해했습니다. 짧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아직 5월이 오지는 않았는데도 초여름 날씨가 시작됐다. 우리나라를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나라들인가요?
다른 나라들도 비슷한데요. 그러니까 예전만큼 계절에 따라서 월에 따라서 어떠한 날씨가 이어질 것이다.
네.
이런 기대가 사실 무너지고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4월에 눈이 오기도 하고 뭐 여름이 11월까지 지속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맞아요. <laughs>
오늘 날씨는 다행히 좋기는 한데 이런 극단적인 날씨들이 어떠한 악영향을 미치고 있느냐.
네.
글로벌 혈액 부족 현상을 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혈액 부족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수혈 받을 때 그 혈액 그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이렇게 단적으로 와닿진 않으실 수 있는데 이 극단적인 날씨가 계속되면 기부되는 혈액의 양도 줄어들고요.
네.
또 혈액의 수요는 늘어나는 이런 이중적인 압박이 가해진다고 합니다.
어. 아, 그래요? 아니, 이상기후가 일어났는데 혈액 수요는 또 왜 늘어나는지, 또 혈액 공급은 왜 안 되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상기후가 미치는 여파 중에 뭐 작게는 아, 오늘 좀 덥네, 뭐 가을치고 덥네, 뭐 겨울치고 따뜻하네 이러한 것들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글로벌 재해, 재난이 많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예상치 못하게 4월에는 강우량이 평소에 10mm 정도였는데 갑자기 100mm가 쏟아진다든지 아니면 눈이 오지 않아야 될 지역에 눈이 오면서 폭설 때문에 사람들의 뭐 도로망이 마비되고 뭐 삶이 불편해진다든지 이러한 예상치 못한 재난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렇게 큰 재난이 일어나면 혈액 기부가 줄어들고 동시에 이로 인해서 부상자나 응급 환자가 발생할 거잖아요.
네.
수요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산불이 났다를 가정해본다면 이때 이동식 헌혈차가 출동하지 못하거나 또 도로가 막혀서 헌혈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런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혈액 기부량이 감소하는 데이터가 발견이 됐는데요.
예.
지난해 허리케인 헐린이라는 그 허리케인이 미국 남동부를 강타했거든요. 그때 100개 이상의 혈액 기부 행사가 취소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LA 산불 당시에는 수천 명의 기부자가 뭐 자의적이든 타의적이든 헌혈을 취소했고요. 그래서 미국 적십자가 올해 1월에서 2월 두 달간 많은 혈액 취소를 겪었다고 하는데, 헌혈 취소를 겪었다고 하는데 이 양이 지난해 전체만큼이나 많았던 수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대부분은 기상이변 때문이었고요.
네. 그 기상이변이 아마 혈액 모으는 과정만 차질을 주는 것 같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 혈액을 모았으면 이 혈액을 필요한 곳에 공급해야 되잖아요.
예.
혈액의 운송과 보관에도 기상이변이 영향을 미칩니다.
아. 네.
혈액은 유통기한이 굉장히 짧은 자원입니다. 그래서 혈액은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 공급이 돼야 되고요. 또 계속 공급되고 잘 보관되어야 하는 상당히 예민한 자원입니다. 그래서 적혈구는 채혈 후에 보관 기간이 최대 42일인데 이 조건은 섭씨 1에서 6도 정도, 그러니까 시원하게 보관했을 때 최대 42일이라는 말이고요.
네. 예.
또 혈소판은 단 5일 정도밖에 그 유통기한이 안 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문제는 이상기후로 정전이 발생한다든지 폭염이나 폭설로 냉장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다든지 그런 경우를 생각해보면 어렵게 모은 혈액이 폐기될 수도 있다, 이런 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2021년 텍사스에 한파가 덮쳤는데 그때 정전 때문에 많은 의료기관에서 자신들이 보관 중이던 혈액이 폐기됐다고 합니다.
네.
냉장고가 멈추고 또 너무 이제 춥다 보니까 혈액이 얼어버린 거죠. 반대로 폭염이 왔다를 가정해보면 그 역시 혈액 수송 도중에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지 못하니까 혈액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해가 아니더라도 온도가 올라가고 있는 이 현상 자체가 전염병 발병률을 높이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네, 뭐 뎅기열이나 뭐 지카 바이러스처럼 혈액으로 전파되는 그 감염병의 확산 속도가 온도가 높아질수록 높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의학계 연구에 따르면 이민이나 여행 이런 글로벌 교류가 잦아질수록 감염병에 노출된 인구가 늘고 있고 또 이 병에 한번 감염된 사람들은 수혈을 해주지 못하니까 헌혈을 해주지 못하니까 이 잠재적인 기부자의 풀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예. 음.
그러니까 만약에 또 코로나19처럼 대규모 감염병이 도진다 그러면 <clears throat> 헌혈 기부센터가 장기간 폐쇄될 수도 있고요.
네. 지금 말씀 쭉 듣고 보니까 이거 이상기후 현상으로 우리가 꼭 대응책을 찾아야 되는 게 헌혈, 즉 수혈 관련한 공급망 이걸 굉장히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 나름대로 예방법은 없을까요?
열심히 의학계에서 연구 중이긴 한데요. 우선 AI에 기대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AI로 예측 모델을 만드는 건데 뭐 이상기후가 그래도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를 예측해보고 또 혈액 수요도 미리 좀 내다보는 그런 공급을 조절하는 AI의 기술에 기대볼 수가 있겠고요.
음. 예.
또 이제 혈액을 운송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네.
그 운송을 드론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아. 네.
이런 운송 기술이 다행히 현실화되고 있어서 뭐 예전처럼 이렇게 손 놓고 바라보진 않아도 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런 기술과 시스템은 국가적인 투자가 뒷받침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상기후 시대에는 이 의료 시스템도 기후 변화에 맞춰서 진화해야 된다, 이런 결론을 내려볼 수 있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경제 한국경제신문 기자였습니다. 오늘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